자, 오늘은 아반떼 구난 갑니다. 아침에 보험 접수가 들어와가 가보이 아반떼가 도로를 이탈해가 떡 옆으로 넘어졌는기라. 근데 차가 영 디비져버렸으면은 뭐 파손돼 있기나 말기나 보험 처리하기나 수리하면 되는데 그대로 내려가가 그대로 드러내야 차 돈도 안 들고 수리비도 안 들고 깨끗하게 할 수 있는 상황이라서 큰 차 가지고 적은 차 출동합니다. 아따, 어쩌든든 운전 조심해야 되지. 좁은 도로에서 그 와 내려가 붙는지 모르겠네. 일마 재채기는 코로나가. 비가 오고 난 뒤라서 영상 찍을 때 아 습기가 꽉 차가 이거 뭐 아 저 차 보이네. 저 차 보이지요?
어디선가 누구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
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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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성캡틴
엄청난 기운이.
날라가 보자. 정말 영상에 습기가 꽉 차가 죄송합니다. 자, 이제 현장 다 와갑니다. 길 참 솔다. 여 뭐 한놈 팔았다 하면 또라 여 뭐 툭 흘러보지. 암튼 운전하는 사람들 운전대 하고 도로만 잘 봐야 됩니다. 그리고 또 뭐 괜히 씨알데기 없는 짓 하다가는 딱 빠지기 좋다 아닙니까? 요런 자리는 차 빗기 갈았고 있는 자리입니다. 이제 다 와십니다. 아, 또 여 전기선이 또 뭐 나지막하게 있어가 또 차 큰 차 지나갈라카이 또 신경 쓰이네 이게. 자, 이래가 작업 들어갑니다. 저, 저 핑크색 옷 입고 아줌에 안절부절하고 있네. 관심 좀 가지도. 아이고, 아줌에 시급했겠대. 요 툭 흘러아프가. 그래도 차가 저 밑으로 영 안 떨어져가 차는 부사지진 않았네. 자, 이제 큰 차로 작업합니다. 밟히고 뭐 항상 몇 번이고 제 영상을 보신 분은 알겠지만 요런 차 추가 파손 없이 깨끗하게 깔끔하게 드러냅니다. 지금부터 구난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길 들었나?
응.
자, 이거 제일 앞에 대봐라, 제일 앞에.
아, 미안.
그냥 이쪽으로 제일 앞에. 어. 살짝만 당기고. 반대로.
응?
너무 빨라지고.
어.
이래 대각선으로만 해야지.
차 어느 쪽으로 갈 거라, 일로.
착지. 자, 이것으로 아반떼 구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잊지 말고 누르고 나가있어. 근데 제가 오늘 한마디 할 얘기가 있어가지고 한 토크 때립니다. 어, 제가 보니까 제 영상을 보시는 분이 삼 퍼센트는 구독자, 구십칠 퍼센트는 그냥 보고 가는 사람이 참 양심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아니, 영상 보면 구독 좀 눌러주면 안 됩니까? 다른 사람들은 오십 퍼센트 된다, 육십 퍼센트 된다 하는데 나는 무슨 구독 중인 사람은 삼 퍼센트밖에 안 되고 비구독자가 구십칠 퍼센트가 그냥 맹글로 보고 가요. 방송료 내는 것도 아닌데 구독 한번 눌러주이소, 제발 좀. 진짜로 그래야지 컨텐츠 찍는 저 같은 사람들 이거 뭐 업그레이드 돼가 진짜 열심히 하는 거거든요. 구독, 좋아요, 관심, 댓글, 알람 한번 해주이소. 부탁드립니다. 재미있게 봤으면 구독 한번 눌러둬.
어디선가 누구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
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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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성캡틴
엄청난 기운이.
날라가보자.